낡은 옥탑방 천장에 곰팡이를 올려다보며 생각했다. 내 삶은 왜 늘 이 모양일까? 왜 나는 예순이 되도록 빚과 실패의 늪에서 허우적거려야 하는 걸까? 그의 육십 년 인생은 끝없는 선택의 오류와 조급함으로 얼룩진 사십 년 실패의 역사였다. 세상은 왜 나를 이다지도 힘들게 하는 걸까? 이렇게 힘들게 하려면 신은 왜 나를 이 세상에 보낸 걸까? 세상도 아내도 나를 버렸다. 단 한 번도 성공의 단맛을 보지 못했다. 지금 그의 몸은 사십 년의 고난에 짓눌려 낡은 폐선처럼 부서져 있었고 남은 것은 일억이 넘는 빚과 극심한 공황장애뿐이었다. 이제 그에게 남은 선택은 이 고통스러운 삶을 스스로 멈추는 것뿐이었다. 이준서의 삶은 마치 기적의 패스를 받아놓고도 골대 앞에서 헛발질만 반복하는 축구선수와 같았다. 늘 기회는 왔으나 그 기회를 잡는 순간마다 그의 뇌는 틀린 결정이라는 붉은 경고등을 켰다. 그러나 준서는 그 경고등을 성공의 빛으로 오해했다. 그의 스물다섯, 대학 졸업과 동시에 뛰어든 가구 사업이 그러했다. 주변 모두가 디자인의 혁신성을 칭찬했고 준서 본인도 이 사업이 미래를 바꿀 것이라 확신했다. 그러나 그는 시장의 흐름과 소비자의 실질 구매력을 읽지 못했다. 트렌드를 일 년 앞서간 그의 디자인은 너무 앞서 나갔다는 평가만 남긴 채 대중의 외면을 받았다. 재고는 창고에 쌓였고 은행의 대출 이자는 눈덩이처럼 불어났다. 결국 창고 문을 닫고 남은 것은 사업 실패라는 꼬리표와 함께 짊어지게 된 억 단위의 빚이었다. 아버지의 평생 모은 퇴직금이 그대로 녹아 사라지는 순간이었다. 준서야, 내가 보는 눈은 좋은데 왜 늘 한 발짝씩 늦거나 빠르냐? 아버지는 한숨을 쉬며 말씀하셨다. 남들보다 뛰어나려 하지 말고 그냥 남들과 같으려고 해라. 하지만 준서는 아버지의 충고를 듣지 않았다. 그는 선구자만이 성공한다는 잘못된 믿음에 사로잡혀 있었다. 빚을 갚기 위해 건설 현장 잡부일부터 밤에는 대리운전까지 말 그대로 잠을 줄여가며 돈을 모았다. 이 시기 준서에게는 헌신적인 아내와 이제 막 돌을 지난 딸이 있었다. 가족의 생계는 그의 어깨 위에 무겁게 놓여 있었다. 서른이 되던 해 그는 다시 한번 인생 역전의 기회를 엿봤다. 이천 년대 초반 인터넷 쇼핑몰 붐이 일기 시작할 때였다. 준서는 탁월한 기획력을 바탕으로 획기적인 아이템을 구상했다. 문제는 또다시 타이밍이었다. 그가 야심차게 투자금을 모아 쇼핑몰을 구축했을 때 이미 시장은 대형 포털과 기존 업체들에 의해 선점된 상태였다. 후발 주자로서의 진입 장벽은 너무 높았다. 그는 마케팅에 돈을 쏟아부었지만 이미 포화된 시장에서 그의 목소리는 메아리 없이 사라졌다.
운도 따르지 않았다. 쇼핑몰 오픈 세 개월 만에 경쟁업체가 그와 유사하지만 단 한 끗 더 저렴하고 편리한 시스템을 내놓았다. 단 한 끗 차이였지만 그 차이가 수천만 원의 매출 차이를 만들었다. 준서는 다시 한번 빚더미에 앉았고 아내는 실망감과 날 선 비난에 지쳐갔다. 오빠, 당신 머리는 정말 좋은데 왜 그걸 돈으로 못 만들어? 왜 항상 될 듯 말 듯 끝에서 미끄러져야 해? 이번에 또 이 모양이면 우리 어떻게 살라고? 당신이 조금만 더 신중했으면, 아니 조금만 더 빨리 행동했으면, 왜 늘 이렇게 우리를 힘들게 하냐고. 아내의 절규는 준서의 가슴에 비수처럼 꽂혔고 그의 조급함을 더욱 부추기는 결과를 낳았다. 마흔이 되었을 때 준서는 더 이상 사업가라고 불릴 수 없었다. 그는 회사 생활을 전전하며 월급쟁이로 살았으나 그마저도 정년이 보장되지 않는 계약직이었다. 가난은 가족에게서 웃음을 앗아갔고 아내의 짜증과 원망은 일상이 되었다. 이때 고등학교 동창이었던 박 사장이 그에게 접근했다. 박 사장은 번지르르한 수입차와 명품 시계를 자랑하며 준서에게 고수익 투자를 제안했다. 야, 준서야. 너 머리는 좋은데 맷집이 약해서 그래. 내가 가진 그 분석력, 내가 가진 자본력에 얹으면 끝장나는 거지. 그가 제안한 것은 전형적인 다단계 금융 사기였다. 매달 십 퍼센트의 수익을 보장한다는 말에 준서는 혹했다. 그는 자신이 늘 실패했기 때문에 이번만큼은 누군가 믿을 만한 사람의 말을 따라야 한다고 생각했다. 준서는 가지고 있는 모든 자금과 대출까지 받아 친구에게 투자했다. 하지만 결과는 처참했다. 준서가 경찰서에서 멍하니 앉아있을 때 아내에게서 문자가 왔다. 당신은 항상 우리를 벼랑 끝으로 몰아세워. 당신의 섣부른 확신과 조급함 때문에 이제 우리의 미래마저 사라져버렸어. 나는 더 이상 당신의 실패를 감당할 자신이 없어. 그러나 준서가 알지 못했던 하나의 진실이 있었다. 그건 아내 미연이 얼마 전에 로또 복권에 당첨되었지만 숨기고 있었다는 사실이다. 로또 복권에 당첨된 후 준서를 떠날 기회를 보던 그녀는 준서의 실패를 가정을 벌일 완벽한 명분으로 삼았다. 그녀는 복권 당첨 사실과 돈을 숨긴 채 준서의 조급함을 비난하는 말을 마지막으로 남기고 어린 딸마저 준서에게 맡긴 채 홀로 집을 나섰다. 그녀는 더 이상 실패자와 가난에 얽매이기 싫었다. 준서는 혼자가 되었고 빚과 함께 어린 딸까지 홀로 책임져야 하는 상황에 내몰렸다. 남은 것은 박 사장이 남긴 미안하다는 메모 한 장과 아내의 배신이 남긴 가족 파탄이라는 짐이었다. 준서는 자신의 인생이 선택의 늪에 빠져 허우적거리는 형벌 같다고 느꼈다. 아내에게 버려진 후 딸을 홀로 책임져야 했던 준서는 더 이상 삶의 의욕이 없었다. 그는 오직 빚을 갚아야 한다는 책임감으로 살았고 그의 나이 쉰이 되었다. 이 시기 대한민국은 부동산 투자 열풍으로 들끓었다. 준서는 마지막 남은 자투리 돈과 은행 대출을 끌어모아 지방의 낡은 상가 건물을 매입했다. 그는 이번만큼은 안정적인 자산에 투자해야 한다고 생각했다. 그의 논리는 완벽했다.
이 지역에 곧 대형 국책 사업이 들어서면 이 상가 가치는 최소 두 배 이상 뛴다. 하지만 이번에도 그의 판단은 빗나갔다. 국책 사업 유치가 최종 무산되었고 설상가상으로 건물이 위치한 지역의 대규모 신도시 개발 계획이 발표되면서 그의 낡은 상가는 오히려 가치가 폭락했다. 사람들은 새 건물로 몰려갔고 준서의 상가는 텅 비었다. 은행은 대출금을 상환하라고 압박했고 결국 그는 상가를 경매로 날려야 했다. 이 과정에서 자신에게 정보를 팔았던 브로커에게 다시 한번 수수료 사기를 당했다. 나는 왜 이렇게 당하기만 하는 걸까? 왜 나만 늘 늪에 빠져 있는 걸까? 준서는 자조했다. 남들은 운이라고 치부했지만 준서는 이것이 자신의 결정장애 혹은 타고난 불운이라고 믿었다. 준서가 오십 대 후반에 접어들었을 때 그는 사회의 가장 밑바닥을 헤매고 있었다. 빚은 여전히 그를 옥죄었고 제대로 된 직장도 구할 수 없었다. 그는 폐지 수집과 일용직 노동으로 하루하루를 연명했다. 이때 인생 한방을 노리는 마지막 유혹이 찾아왔다. 바로 초고위험 상품인 코인 선물 거래였다. 온라인 채팅방에서 만난 젊은 전문가는 자신을 월가 출신 트레이더로 소개하며 자신이 하라는 대로만 하면 수백 배의 수익을 남길 수 있다고 하며 자신들의 선물 거래소에 가입하게 했다. 선생님, 이건 정말 마지막 기회입니다. 소액으로 최대 레버리지를 쓰십시오. 여섯 개월 안에 모든 빚을 청산합니다. 준서는 이제 논리적 판단 능력마저 상실한 상태였다. 그는 이 젊은이의 허황된 약속에 전 재산을 걸었다. 그는 모아둔 돈 전부와 다시 빌릴 수 있는 모든 사채를 끌어다 총 칠천만 원을 조작된 코인 선물 거래소에 넣었다. 결과는 참혹했다. 레버리지를 이용한 투자는 단 몇 분 만에 조작된 차트에 의해 강제 청산당했고 칠천만 원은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 전형적인 선물 거래 사기였다. 이 사건 직후 준서는 심각한 공황장애를 앓기 시작했다. 밤마다 가슴이 터질 듯한 불안감과 극심한 호흡 곤란으로 잠에서 깼다. 자신의 실패가 가족을 파탄낸 것을 넘어 자신은 실패한 인생이라는 극심한 자존감 추락을 겪었다. 그의 실패는 이제 단순한 경제적 문제가 아니라 영혼을 파괴하는 질병이 되었다. 모든 것이 끝났다. 빚은 다시 일억을 넘어섰고 육십이라는 나이에 그는 건강마저 잃었다. 특히 심리적 붕괴는 극에 달했다. 그는 작은 소리에도 놀랐고 사람들의 시선이 자신을 비웃는 환청을 들었다. 옥탑방 천장의 곰팡이는 그의 무너진 자존감의 상징이었다. 매일 밤 닥치는 공황 발작은 그에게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더 편하다는 절망을 속삭였다. 더 이상 희망이 없는 인생이라고 확신했다. 그는 모든 것을 포기했고 이제 정말로 인생의 마지막 페이지를 넘기고 있다고 생각했다. 그날도 준서는 옥탑방에서 멍하니 시간을 죽이고 있었다. 문득 무료함을 이기지 못해 낡은 노트북을 켰다. 뉴스도 재테크 영상도 아닌 그저 알 수 없는 세계 다큐멘터리를 무심히 틀었다. 영상은 고대 이집트의 유적에 관한 것이었다.
그는 내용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그저 스크롤을 내렸다. 댓글창에는 수많은 댓글들이 오갔다. 그때 그는 수많은 잡담과 논쟁 사이에서 단 한 줄의 짧은 문장을 발견했다. 그것은 유튜브 영상의 자막이 아닌 익명의 한 시청자가 남긴 댓글이었다. 오래 기다리는 자에게는 세상의 모든 비밀이 스스로 모습을 드러낸다. 준서는 그 문장을 보는 순간 온몸에 전기가 흐르는 듯한 충격을 받았다. 그의 사십 년 실패는 이 한 줄로 완전히 해부되었다. 그는 늘 선물과 같이 빠르게 결과를 얻으려 했고 그 조급함이 모든 실패를 자초했다. 오래 기다리는 자. 그의 모든 결정은 당장 무언가를 해야 한다는 강박과 지금 이 기회를 놓치면 안 된다는 조바심에서 비롯되었다. 그는 늘 성급하게 열매를 따려다가 덜 익은 과일만 먹고 탈이 났다. 그 한 줄의 문장은 그의 사십 년 불운을 한마디로 요약하고 있었다. 너는 기다리지 못했다. 그날 이후 이준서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다. 그는 즉시 돈을 벌겠다는 생각을 버렸다. 대신 기다리는 행위 자체를 훈련하기 시작했다. 그는 폐지 수집을 하면서도 길가의 작은 변화, 사람들의 표정, 버스 노선의 미묘한 변경 등 세상의 비밀이 드러나는 순간을 관찰했다. 그는 더 이상 돈을 쫓지 않았다. 정보가 스스로 움직여 나에게 다가올 때까지 숨죽이고 기다렸다. 그는 낡은 노트북으로 금융시장을 다시 분석하기 시작했지만 이번에는 투자하지 않았다. 그저 패턴만을 읽었다. 특히 그가 과거에 당했던 모든 금융사기, 선물 사기, 섣부른 투자의 오류 데이터를 모아 대형 실패 예측 모델을 만들었다. 그의 사십 년 실패는 이제 누구도 가질 수 없는 희귀하고 귀중한 데이터가 되었다. 이 훈련은 이 년간 이어졌다. 이 년 동안 그는 단 한 푼도 투자하지 않았고 그저 고독하게 기다렸다. 이준서가 육십이 세가 되던 해 그의 통찰력은 마침내 무르익었다. 그는 전 세계 금융시장의 움직임을 읽어냈고 자신의 기다림의 철학을 세상에 공유하기로 결심했다. 그의 모든 실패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철학이었다. 그는 익명의 유튜버 제이로 활동하기 시작했다. 그의 영상은 고화질의 전문가 영상이 아니었다. 낡은 옥탑방에서 찍은 조잡한 영상이었지만 내용은 단언컨대 혁신적이었다. 그는 돈 버는 법 대신 돈을 잃지 않는 법을 가르쳤고 투자 대신 정지하는 타이밍을 강조했다. 여러분, 저는 사십 년 동안 십억 원을 잃었습니다. 이 돈은 저에게 절대 하지 말아야 할 마흔 가지 행동이라는 귀한 선물이 되었습니다. 이 데이터를 공짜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실패했으니 여러분은 기다리십시오. 그의 솔직하고 비참했던 실패 고백과 그 실패를 통해 얻은 기다림의 통찰은 절망에 빠진 사람들에게 폭발적인 공감을 얻었다. 특히 그가 과거에 당했던 사기 패턴을 정확히 예측하고 경고하는 영상은 대형 재앙을 피하게 해주는 구루라는 명성을 얻으며 엄청난 인기를 끌었다. 제이 채널은 순식간에 수백만 구독자를 모았고 준서는 명성과 함께 유튜브 광고 수익 및 후원으로 막대한 부를 얻게 되었다.
그의 성공은 행동하지 않음으로써 얻는 이익이라는 역설적인 유튜버 신화가 되었다. 유튜버로서의 성공을 바탕으로 준서는 타이밍 컨설팅 회사를 설립했다. 이 회사는 투자를 대행하지 않았다. 대신 그의 실패 데이터 모델을 활용하여 최악의 리스크를 피하고 완벽한 기회를 기다리는 법을 컨설팅했다. 준서가 이들에게 지시한 첫 번째 공식적인 컨설팅 투자는 모두의 예상을 빗나갔다. 그것은 바로 물류창고용 거대 부지였다. 그의 분석은 이러했다. 에이아이 기반 물류 자동화 시스템이 도입되면 기존에 분산된 창고는 비효율적이 된다. 모든 물류는 가장 저렴하고 넓은 단일 부지로 모일 것이다. 문제는 물류 시스템이 완벽하게 자동화될 때까지 그 땅을 가지고 기다릴 인내심이다. 이들이 투자금을 모아 부지를 매입했을 때 그 땅은 여전히 잡초만 무성한 황무지였다. 사람들은 그를 비웃었다. 하지만 일 년 육 개월 후 대형 에이아이 물류회사가 인공지능 기반 물류 허브를 구축하기 위해 그 부근의 땅을 사들이기 시작했다. 그리고 그 부지는 제이가 정확히 일 년 육 개월 전에 매입한 땅과 필수 불가결하게 연결되는 핵심 요충지였다. 이 부지는 삼 개월 만에 여덟 배의 가치로 폭등했다. 이 작은 팀은 엄청난 수익을 얻었다. 준서는 여기서 수십억의 컨설팅 수익을 받았다. 사십 년간의 빚을 청산하고도 남는 돈이었다. 이것은 준서의 인생에서 가장 느린 투자였고 가장 빠른 성공이었다. 준서가 막대한 부와 명성을 얻고 안정적인 삶을 되찾았을 때 그의 변호사를 통해 한 통의 이메일이 도착했다. 이혼 후 소식이 끊겼던 전 아내에게서 온 것이었다. 아내는 현재 자신이 운영하던 작은 사업이 망하여 모든 것을 잃고 폐인처럼 힘든 상황이라고 했다. 준서는 그 편지를 읽는 순간 사십 년의 응어리뿐만 아니라 가장 밑바닥에서 자신과 딸을 버렸던 배신감이 복수심으로 끓어올랐다. 그는 사설 조사를 통해 미연이 집을 떠나기 직전 복권에 당첨되었고 그 돈으로 화려한 생활을 하다가 사업 실패로 모든 것을 탕진했다는 숨겨진 배신의 전말을 알게 되었다. 준서는 미연에게 만남을 제안했다. 오랜만에 마주한 아내 미연은 남루함을 넘어 복권의 행운마저 지켜내지 못하고 스스로를 무너뜨린 파멸의 흔적 그 자체였다. 그녀는 죄책감과 실패로 인해 극도로 지쳐 있었다. 준서는 분노 대신 깊은 연민을 느꼈다. 그녀의 배신은 결국 돈으로 즉각적인 행복을 사려 했던 자신의 과거 조급함과 근본적으로 같았기 때문이다. 그녀는 복권이라는 큰 선물을 받았지만 그것을 가정을 지키는 데 사용하지 않고 오히려 배신과 도피의 수단으로 성급하게 선택함으로써 모든 것을 잃었다.
그는 사십 년간의 실패와 이 년간의 기다림을 통해 인내 없이 행운을 좇는 사람은 결국 가장 소중한 것을 잃는다는 진리를 깨달았다. 미연아, 준서는 조용히 입을 열었다. 나는 내가 복권에 당첨되었던 것도 그 돈을 숨기고 우리를 버렸던 것도 다 알고 있어. 내가 나를 용서하지 못했던 것처럼 나 역시 내 행동을 용서할 수 없어. 하지만 나는 복수 대신 너를 용서하기로 했어. 너의 조급함이 내 행운마저 불운으로 만들었듯이 나의 기다림이 나의 황금기를 만들었으니 이젠 우리 서로의 실패와 아픔을 놓아주자. 우리 딸에게도 진정한 가족을 찾아주자. 딸은 이미 유튜버 제이를 통해 아버지의 삶과 철학을 이해하고 있었다. 준서는 미연을 용서하고 자신의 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도왔다. 미연은 준서의 곁에서 과거의 상처와 실패를 치유하며 새로운 삶을 시작했다. 준서는 타이밍 컨설팅 회사의 수익과 유튜브 명성을 바탕으로 미연과 딸을 다시 집으로 맞이했다. 그들은 화려한 대저택 대신 아늑하고 햇볕이 잘 드는 주택을 골랐다. 이제 준서는 진정으로 잃었던 모든 것을 되찾은 성공한 사람이었다. 아버지, 그렇게 많은 고난을 겪으셨는데 어떻게 그렇게 침착하실 수 있어요? 딸이 물었다. 준서는 미연의 손을 잡으며 조용히 웃었다. 그의 눈에는 재산의 풍요가 아닌 사랑하는 이들과 함께하는 평화가 가득했다. 나는 사십 년 동안 세상이 망하는 법을 배웠단다. 그리고 이 년 동안 세상이 나에게 올 때까지 기다리는 법을 배웠지. 성공은 노력이나 지혜가 아니라 완벽한 타이밍에 멈춰 있을 수 있는 인내심의 보상이더라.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진정한 황금기는 돈으로 사는 게 아니라 모든 것을 용서하고 되찾은 사랑 속에서 시작된다는 걸 알았단다. 이준서의 인생은 포기할 때 접하게 된 유튜브의 글 한 줄로 인해 완전히 뒤집혔다. 그의 육십 대 이후의 황금기는 사십 년의 고난과 좌절이 켜켜이 쌓인 시간의 보상이었으면 그 정점에는 배신과 실패를 모두 극복하고 다시 이룬 행복한 가정이 있었다.